저거 봐. 저거.
아, 무서운가 봐, 유안이 무서운가 봐.
할아버지 있잖아, 할아버지 있잖아.
귀여워.
빨간데 뭐야?
상처 났네. 물어 뜯고 있네. 싸우고 있다.
깜짝마 가. 넌 교통이나 가면 가.
빵야 빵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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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안돼.
빵야 빵야.
아니요. 아, 어지러워. 진짜 어지러워.
<laughs> 이게 뭐야? 가재네?
징그러.
가재가 저렇게 생겼대.
징그러워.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할아버지, 이거 봐봐요.
걔는 귀여운 거야.
귀여운 거 있어요.
뭔데? 뭐 있어?
<laughs> 바로 따라하네.
징그러워요.
만져보세요, 이제 만져보세요.
만져보래, 이거는.
만져.
싫어.
할아버지 만져봐, 할아버지.
벌.
벌 아니야. 벌집처럼 생겼잖아. 근데 벌은 아니야.
화석이야. 이렇게 만져봐.
어때? 벌집처럼 생겼지? 모양이. 와, 근데 화석이야, 여기가.
징그러워.
와, 입을, 아이고, 잠깐. 입 벌리고 있네, 유안이가 보니까.
멀리.
이거 아까
끌 수 있는 거야.
유안아, 이거 봐라.
아, 그러면 안 돼.
거기를 보면 여기 이거 검은색 있지? 이거 밑에가 벌레야, 벌레.
에펜레드 끝에 이거 구멍 있는데.
네펜더스가 뭐야? 오. 아, 그게 네펜더스야?
맞아. 이거 만지면 안 돼, 할아버지. 우와. 안에 뭐가 팔종이다.
유안아, 이건 뭐야?
그 속으로 벌레가 쑥 들어가는 거야.
저희 다람쥐는 도토리를 먹어.
그렇지.
우와, 잘 주셨네.
연아, 그거 다 주워가면 아니, 다람쥐가 못 먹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유안이가 주워가면은 안 돼.
지금 만져보고 이따가 주고 갈 거지? 또 다람쥐야 많이 먹어 이럴
그래.
유안이 어디가?
거지?
잘했어.
뜨겁게 뜨거가 그대여 웃고요.
아빠 몸을, 엄마 몸을.
우와, 99점이야?
그럼 이번에 무슨 노래 해볼래? 생일 축하합니다 해볼까?
전에 됐지.
내려.
우와.
몰라. 계속 어디?
우와, 조각을 하네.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어머, 이거 뭐야?
뭐야? 시아나 하우스. 하우스.
나나 이러면 부서져, 공유.
트리케라톱스? 이건 뭐야?
그렇게는
프테라노돈?
응.
우와, 유안이 잘한다.
제로로. 사랑이 주워가야 돼.
그냥 예쁘게 한번 해봐.
왜 안 부러져?
이거 봐. 펀치 냥냥 펀치.
이거 봐.
이딸 땅콩.
이거 뭐야? 그거 먹어 이거?
얘는 벌써 들어와 있어.
먹어? 한 번만 먹어 이거.
일단 조심해라.
한 번만 먹어 이거.
유안이가 잘 먹는다.
너가 바삭바삭 벗어 먹어.
유안이 먹는 거.
고마워.
손 닦자.
누구예요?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같이 볼까?
우와.
이제 유안이.
와.
사랑하는 조유안 생일 축하합니다. 일어서서.
가까이 가서.
한번 더. 우와.
삐뽀 삐뽀 경찰차 진짜 경찰차 사줄게 가자.
싫어요, 안 돼요.
그럼 뭐가 가지고 싶어?
아무것도 안 할래요.
야 가자.
싫어요, 안 돼요.
유안아 크게 말해야 돼.
싫어요, 안 돼요.
안돼.
꺼져마.
<laughs> 왜요?
어? 이거 뭐야?
어? 초콜릿 다 먹었어. 할아버지 잔디 어딨나? 할아버지 잔디.
이제 대충 먹자.
야, 대충.
양아, 우리 와.
간다, 간다.
본다. 유안이 본다. 유안이가 또 얘기해야지.
마야, 우리 와. 누아니한테.
유안아, 얘 말 아니고 양인데?
양이야, 누아 와.
온다.
유안이 보러 오나 보다.
이빼고?
빼꼼?
유안아, 풀 줘봐.
뭐?
양 줘봐. 이게.
버스 왔니? 나 버스.
유안 이거 끌고 가려고? 그냥 가. 거기다 두고 가.
나도 간다.